안녕하세요. 고릴라부동산티비의 고릴라입니다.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 고릴라입니다. 자, 오늘은 MDF, 아, 우리 많이 씁니다. MDF. MDF 자재에 대해서 한번 스터디, 뱅교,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디에프는 어, Medium Density Fiber Board 약자입니다. 어, 중밀도 섬유판이죠. 어, Medium Density Fiber Board. 아, 그냥 그대로 해석했습니다. 중밀도 섬유판. 네, 어, 흔히 많이 쓰죠. MDF. 엠디에프는 기본적으로는 사용 후에 남은 원목이나 나무 조각들 속에서 섬유를 추출하여 접착제를 사용하여 적당한 밀도와 압착제 가공한 목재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섬유를 추출하여 접착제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내용을 밑에 조금씩 설명을 밑에서 설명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음, 원목 가공을 하고 생기는 조각이나 또는 톱밥을 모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재활용을 염두에 두고 개발이 되었죠. 어, 엠디에프는. 근데 MDF 수요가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오로지 엠디에프만을 만들기 위해서 나무 조각을 만들어서 쓰는 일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MDF 같은 경우는 만져보면은 나무, 나무의 질감은 없죠. 없고 종이를 딱딱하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일 큰 장점이, 장점 중에 하나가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죠. 가격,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활용성도 높은 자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건축 현장이나 인테리어 현장에 가서 보면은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엠디에프입니다. 특히 하이 글로시 가구 열풍이 불었을 때는 품귀 현상으로 구하는 데 어려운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저희 집도 생각해 보니까 음, 많은 부분을 하이 글로시로 지금 처리를 하고 있고, 역시 하이 글로시 안쪽에는 엠디에프를 사용하고 있죠. 자, 장점으로는 아까 전에 가격이 싸다 나왔죠. 그 다음에 인공, 인위적으로 가공한 자재다 보니 표면이 매끄럽고 밀도가 치밀해서 가공성이 우수합니다. 앞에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가공성이 우수하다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또는 자재도 어, 견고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용도가 많죠. 표면이 평활하고 조직의 밀도가 치밀해서 가공성이 좋고 수축, 팽창, 비틀림이 원목보다 덜하고 단열과 차음이 잘 됩니다. 뭐 이것만 보면은 거의 음, 단점이 없는 것 같죠. 어, 굉장히 장점이 많은 겁니다. 거기다 플러스 난연성까지 있기에 안정성이 높고 원목에 비해 가격이 저렴함도 장점입니다. 아, 가볍기 때문에 소형 목재, 액세서리, 대형 가구, 실내 인테리어 등이 많이 사용되죠. 이것만 보면은 진짜 끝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더군다나 가공된 목재를 재활용하기에 경제적이고 방음 효과도 좋은 자재입니다. 인공으로 만들기에 다양한 두께로 마-, 만들 수가 있죠. 이것도 큰 장점입니다. 마감은 필름, 시트지, 무늬목, 페인트 도장까지 가능하기에 가공성이 매우 우수하게 쓰임새가 많은 자재이기도 하죠. MDF 위에다가, 어, 가공성이 안 좋으면은 다른 걸 못하는데 MDF 같은 경우는 가공성이 좋아서 그 위에다가 필름을 바를 수도 있고 시트지도 가능하고 무늬목도 가능하고 도장도 가공하고 인테리어 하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좋은 자재이기도 하죠. 장점만 쭉 이야기하다 단점 하나 나왔습니다. 음, 단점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물이나 습기에 약하기에 물에 닿으면 내구성이 약해서 변형이 생기고 맙니다. 어, 이런 걸 좀 많이 보았을 건데요. 어, 우리 뭡니까 음, 주방에 싱크대 문짝 같은 경우에 뭐 물이 터졌다든가 이래, 이래가지고 MDF를 사용한 문짝 같은 경우에 이렇게 벌어지죠. 두꺼워지고 벌어진 걸 한번 보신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물이나 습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이게 큰 단점이고요. 다음에 분말을 압축한 자재다 보니까 피스 고정력이 약한 것도 단점입니다. 요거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많이 느끼는 거죠. 그 다음에 그중 또 하나 저희들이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앞에서 제가 접착제를 강조한 적이 있죠. 접착제를 사용하기에 유해물질인, 어, 포름알데히드와, 어, 브이오씨가 많이 납니다. 브이오씨는, 어, 석유화학, 석유화학물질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음, 조금, 어, 몸에 안 좋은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접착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자, 그렇다 보니까 뭐 아시겠지만은 이천십 년도부터 가구에는 등급별로 지금 규제가 생겼고 이원 등급을 사용하는 규제가 생겼, 생겼습니다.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포름알데히드가 검출이 안 되는 걸 엔에이에프, 엔에이에프라 하고요. 어, 최고 안 좋은 게 이투 등급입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이제 가구는 이원 등급을 사용하기로 되어 있는데 아직은 국내의 환경 인식이 좀 낮아서 그렇지 이원도 사실은 친환경이 아니죠. 친환경, 친환경이 아니고, 어, 몸에 안 좋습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투 등급을 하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는 이원 등급을 사용하도록 규제가 생겼고, 실제적으로 지금 친환경이라 이야기할 정도 되면은 이제로부터 엔에이에프, 엔에이에프까지가 실질적인 친환경 자재라 볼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원이 친환경이라고 어, 광고를 하고 있는데 있는데 어, 보고 있으면은 속으로 엿먹어라 저런 나쁜 놈의 새끼 그런 말이 저 속에서 나오고 하죠. 어, 일반적인 소비자 같은 경우는 이원 등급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아시는 분들 다 알거든요. 근데도 이원을 친환경이라고 속이고 광고하고 이런 거 보면은 확, 확, 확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요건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실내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등급 기준에 충족하는 제품이 사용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MDF 자재에 대해서 간단히 배워보, 배워봤습니다. 더 깊이 알고 싶은 분은 음, 보증인 백 명과 어, 보증금 한 일억 원을 넣어놓은 통장을 가져오시면은 제가 MDF 자재에 대해서 더 깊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MDF 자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상 고릴라부동산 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